횡보하다가 한 번 더 쏟아. 그리고 매수. 더 많이 빠지면 손절. 여기서 운이 좋게 올리면 여기서 반익절 때리고 이 부근에서 완전 익절. 그리고 숏 스위칭. 만약에 여기서 횡보하다가 올린다? 그럼 롱은 못 잡겠죠? 이 부근에 왔을 때 숏 잡으면 돼. 간단하죠? 네, 안녕하세요. 퐁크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지지가격은 이오이사일, 이 흰색 선이 이오이사일이고요. 팔월 이십이일 지지가격은 이오일사구, 이 흰색 선이 이오일사구입니다. 어제 이 가격을 찍어주고 반등했죠. 대략 삼 점 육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 잡은 사람들은 지금 반익절 때리고 다시 내려오면 본절 로스, 더 올라가면 thank you, 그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뚫렸어. 대략 백 달러 이상 밀린다? 그럼 손절. 간단하죠? 우리의 잠재 손실은 마이너스 백 달러예요. 기대 수익률은 백 달러 이상이고요. 그러니까 백 달러 걸고 그 이상을 먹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의 리스크는 이미 정해져 있어. 계획이 되어 있는 거죠. 이 리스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리스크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계산되지 않은 리스크, 계산된 리스크. 계산되지 않은 리스크는 뭐가 있습니까? 그냥 아무 근거 없이 포지션 꽂는 거, 그냥 뇌가 없이 그냥 그렇게 될 거라는 맹목적인 믿음, 일종의 목표의식 없는 도박인 거죠. 반면에 계산된 리스크는 어떻습니까? 많은 수익을 벌 수도 있고 사업에 성공할 수도 있고 제국을 건설할 수도 있어요. 각을 재보는 거죠. 어, 이거 뭔가 사이즈가 될 것 같아. 그러면 자신감을 가지고 베팅해. 그럼 어떻게 되죠? 내가 계산한 대로 되겠지. 지금까지 인류가 일궈낸 위대한 업적, 그리고 역사상 위대한 인물들 모두 계산된 리스크가 만들어낸 결과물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감당 가능한 리스크, 이걸 꼭 계산해야 돼. 리스크를 계산하지 않고 그냥 막 여기서 롱 숏? 이건 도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전에 말했던 지지가격은 이십사 점 삼이었죠. 만약에 여기가 밀리면 언제 손절 칠 건지 미리 정해놔야 돼요. 내가 예상한 가격을 넘기지 않으면서 반등한다? 반익절. 더 올라간다? Thank you. 다시 돌아온다? 우리 여기서 진입했잖아. 그럼 그냥 스탑 로스 나가면 되죠? 간단하잖아. 시스템 트레이딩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 시스템이 뭡니까? 내가 설정한 매매 원칙이죠. 내가 언제 진입할 건지, 얼마나 들고 있을 건지, 언제 팔 건지, 그게 시스템이야. 정해놓고 그대로 하면 돼요. 근데 그대로 안 하잖아. 조금 더 밀리면 반등할 것 같아. 그래서 계속 버텨. 그러다가 쭉쭉 내려가죠? 그럼 이때 그냥 손절 칠걸. 이른바 껄무새. 내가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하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지켜보려고 해보세요. 어차피 지금 하던 방식으로 돈 많이 못 벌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한번 독하게 지켜보세요. 나는 이 가격이 오면 다섯 배로 여기 오면 롱을 잡아볼 거야. 손절 라인은 여기, 반익절은 여기, 익절은 여기. 얘가 옆으로 겨. 그리고 내려와. 여길 찍고 반등하네? 그럼 내가 생각한 대로 반익절 때려. 더 올라가주면 thank you지만 재수없게 다시 내려오네? 그럼 우리 진입가 부근으로 오잖아. 그냥 원칙대로 튀어. 어라, 내 거 스탑 로스 터트리고 올라가네? 그냥 보내줘. 이건 우리 게 아니었던 거예요. 아니, 하루에도 자리가 여러 번씩 오는데 굳이 오늘 올인을 할 필요가 있어요? 아니죠. 이 마음이 급한 사람들은 시간을 갖고 여유롭게 접근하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기다릴 줄 알아야 돼. 자리 찍고 그냥 바로 올려버리네? 보내줘. 이거 못 먹는다고 죽는 거 아니잖아. 배 아파하지 마시고 그냥 보내줘도 돼요. 여기까지 내려오면 잡을 거야. 손절 라인은 여기. 얘가 횡보하다가 그냥 뚫고 내려오네? 손절 라인 나갔어. 근데 안 멈추고 계속 내려가. 이런 경우에 만약에 손절을 안 쳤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청산이야, 청산. 저렇게 떨어지는 건 교통사고 같은 거기 때문에 내가 노력한다고 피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언젠가 이런 상황에 청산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손절을 잡는 거야. 지지받고 올린다? Thank you지. 나는 칩을 이만큼 걸고 이만큼의 수익을 노리는 거야. 이해되시죠? 내가 백 원을 걸고 백 원을 노려. 손익비 개구리죠? 백 원을 베팅해. 그럼 최소한 이백 원은 노려야 돼요. 그래야지 손익비가 나오잖아. 백 원 벌려고 백 원을 베팅한다? 안 하는 이만 못한 베팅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적정 배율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건 저도 몰라요. 이 사람마다 그릇이 있잖아요. 이건 각자의 성격만큼 제각기 달라요. 내가 몇 배 쳐라 이렇게 말을 못 해줘. 나는 성격이 좀 매콤해서 무조건 고배율 쳐야 돼. 그러면 시드를 쪼개세요. 그리고 격리로 들어가. 시드를 잘게 쪼개서. 그럼 내 전체 시드에서 자동으로 스탑 로스 걸리는 거야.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십 원이 있어. 십 분할로 쪼개. 그럼 한 번 베팅할 때 일 원이죠. 뭐 오십 배 쳐. 그럼 얘 청산 당해도 난 십 퍼센트밖에 안 잃었어. 얘가 청산돼도 나머지 구 원이 남아있잖아. 전체 시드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스탑 로스가 걸린 거야. 이해하셨죠? 고배 치지 말아라. 그냥 이렇게 말을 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할 사람들은 고배 쳐. 그러니까 고배 자체를 막는 게 아니라 고배를 쳐. 근데 시드를 잘게 쪼개. 그러면 고배 특유의 그 도파민을 느끼면서도 내 시드를 보호할 수 있잖아. 이해하셨죠? 저도 처음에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 욕구 자체를 막으면 안 돼. 이걸 하게 냅두는 대신 안전벨트를 매. 도망칠 군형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러면 욕구는 해소하고 리스크를 보완한 매매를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요. 가치 투자를 하느냐, 오래 홀드하는 게 가치 투자라고 하면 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가치 투자라는 건 펀더멘탈 투자 아닙니까? 펀더멘탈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하면 모르겠어요. 저는 가격을 매매하고 있는 거지 이 비트코인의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아직도 대립하고 있지 않습니까? 디지털 폐기물이다, 비트코인이 미래다. 난 이런 건 모르겠고 그냥 가격 보고 매매하는 거예요. 뭐 실업수당 청구 건수, 에프오엠씨, 국제유가, 뭐 금값, 명목 지디피, 재무제표 이런 건 끝이 없어. 제가 이걸 공부를 안 한 건 아니지만 너무 분석을 위한 분석이 아닌가 싶어요. 그냥 늘 이야기뿐이야. 우리의 역사를 보면 알 수 있어. 인류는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한 자구책으로 늘 이야기를 만들어 왔거든요. 뭐 예를 들면 종교 같은 게 있을 수 있겠죠. 그냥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욕망, 이걸 충족시키려고 종교가 만들어진 거야. 이 사실을 트레이딩에 적용해도 달라지지 않아요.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에 대한 원인과 결과를 찾으려고 하고 내가 모르는 다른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냥 그런 환상에 빠져서 안도감을 얻어. 내가 매매할 때 써본 시스템이 똥이었는지 된장이었는지는 안 중요해. 그냥 이야기만 쫓는 거. 저는 그 방법이랑 잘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고요. 양을 도축할 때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따뜻한 말을 건네면 그 양을 끌고 갈 때 어렵지 않대요. 중요한 건 이야기가 아니야. 그냥 내가 쓰고 있는 매매 시스템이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하는 능력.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어서 비트코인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달라진 건 없어요. 횡보하다가 한 번 더 쏟아, 그리고 매수, 더 많이 빠지면 손절, 여기서 운이 좋게 올리면 여기서 반익절 때리고 이 부근에서 완전 익절, 그리고 숏 스위칭. 만약에 여기서 횡보하다가 올린다? 그럼 롱은 못 잡겠죠? 이 부근에 왔을 때 숏 잡으면 돼. 간단하죠? 이 정확한 가격은 텔레그램에 있고요. 그 가격 보면서 매매하시면 됩니다.